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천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핫이슈 십일월 십칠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올해도 미래 치과의사를 위한 장학사업을 이어갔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는 지난 십일월 구일 서울 본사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스템 임플란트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했는데요. 이 자리에는 전국 치과대학과 대학원 등 열다섯 곳의 장학생 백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경희치대정종혁학장, 조선치대김희중학장, 단국치대고선일학장, 경북치대최연희학장 등 각 학교 학장들과 교수진 등도 함께 자리해 학생들에게 직접 장학증서를 수여했는데요. 특히 올해는 연세대일방대학원치의학과유학생 다섯 명도 장학금 혜택을 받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천삼 년에 시작해 올해까지 이십이 년째 이어온 치과대학 장학사업을 통해 지금까지 누적 장학생은 천삼백 명이 넘습니다. 최근까지도 장학사업의 규모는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해부터는 범위를 더욱 넓혀 전국 팔십일 개 대학 치위생학과 학생, 십구 개 대학 치기공학과 학생들에게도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장학증서 수여식에서 오스템 임플란트 최규옥 회장은 졸업 후에 높은 만족감을 갖고 일하는 좋은 치과의사가 되길 바란다고 당부하면서 향기로운 꽃에 벌이 모이는 것처럼 좋은 치과의사, 향기로운 치과의사가 된다면 많은 환자가 찾아와 병원 경영도 잘 될 것이라며 치과의사의 선배로서 따뜻한 조언도 건넸습니다. 장학금을 수여받은 학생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미래의 멋진 치의학 전문가로 성장해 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뉴스 전해드립니다. 꼭 챙겨들으시면 좋은 학술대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심미치과학회가 다음 주 일요일 십일월 이십사일에 송곳니를 대주제로 삼십칠 주년 정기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신촌 세브란스병원 은명 대강당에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는 대주제 그대로 견치 모든 것을 다루는 장이 될 예정입니다. 매년 개원의들의 니즈를 정확히 맞춘 주제들로 큰 호응을 얻어온 대한심미치과의 학술대회가 올해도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학술대회에서는 견치의 진화 인류학적 관점부터 기능과 심미를 비롯해 견치 임플란트 식립과 연조직, 전악수복, 근관치료 등의 임상 노하우와 최신 지견 등이 다뤄지는데요. 메인 강연장 외에 소강의장에서 견치에 관해 심화 토론할 수 있는 시간이 별도로 마련될 예정이라 견치에 관한 궁금증을 해소하기에 매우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학술 프로그램 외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됩니다. 심미치과학회는 참가자가 직접 시행한 견치 근관치료 엑스레이 사진을 학회 카카오톡 채널에 업로드하면 커피 쿠폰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 외에도 학술대회 현장에서 청곡상 수상자를 선정하는 전공의 발표와 포스터 시상식 등도 진행됩니다. 견치와 관련한 모든 것을 총망라하는 이번 학술대회는 치과의사 보수교육 점수 사 점, 치과위생사 보수교육 점수 이 점이 인정되고요. 사전 등록이 바로 내일 십일월 십팔일에 마감되는 만큼 평소 견치 부위 치료에 궁금증이 있으셨던 분들 등록을 서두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일요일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는 다음 주 알찬 주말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